하나님께서 사울을 이렇게 이스라엘의 초대 나라로 선택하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선택받을 때에 그때의 광경을 보면 참 겸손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불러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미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붓고 또 절차를 밟을 때에 각기 그 지파의 대표, 지파의 1000명씩을 이렇게 여호와 앞에 나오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베냐민 지파의 계수를 쭉 읽어보면, 민수기에 보면 여호와 앞에 나올 수 있는 베냐민 지파가 얼마나 작은지, 다른 지파들은 많은 숫자 중에서 1000명을 차출해서 나오는데 베냐민은 다 나와도 600여 명밖에 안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지파의 도움 없이는 홀로 할 수 없는 그런 지파처럼 연약한, 1000명을 채우려면 다른 지파를 도움을 받아야 될 정도로 작은 지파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 작은 가족의 이 기스의 아들인 사울이 하루아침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용을 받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미스바는 이 블레셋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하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념비를 세우며 예배드렸던 곳이 미스바입니다. 이 미스바에서 1000명씩을 여호와 앞에 나오라고 했는데 베냐민 지파는 600여 명밖에 안 돼요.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없는 그런 지파가 아니라 다른 지파들이 뿐만 아니라 다른 지파들이 도와줘야만 되는 그런 연약한 지파입니다. 사무엘은 왕을 선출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겸손하게 그에게 기름을 붓고 또 이제 절차대로 그들을 해가지고 제비를 뽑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이 제비를 뽑지만 그 일을 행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행하시는 거예요. 이미 다 해놓고도 또 제비를 뽑는데 다 베냐민 지파가 뽑히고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사울이 딱 뽑힌 거예요. 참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 지파를 다스릴 왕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참 하나님이 이렇게 가장 연약한 이 기스의 아들 사울을 그 왕으로 이렇게 등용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사울이 이제 모든 지파들이 그 사울이라는 사람이 뽑혔는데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왕으로 등용했으니까 만세를 부리고 축하하고 막 박수를 치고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어디 있습니까? 이러니까 안 보여. 사울이 어디 있는가니까 사울이 부끄러워서, 아휴, 나 같은 사람이 가장 지파 중에 작은 지파가 다른 지파의 도움 없이는 홀로 설 수도 없는 이런 지파가 여기에서 내가 왕이 되었다니 너무 부끄럽고 이래서 짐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었어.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짐보따리 뒤에 딱 숨어 있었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지금 짐보따리 뒤에 숨어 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사울을 이렇게 찾아서 그에게 만세를 부르면서 등용하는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겸손히 사무엘을 통해서 왕을 세울 때 보면 겸손할 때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왕이 돼서 다음에 그 다윗의 후를 이제 3대째 왕을 뽑을 때에도 솔로몬을 뽑잖아요. 그 솔로몬이 누구예요? 우리아의 아내에서 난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아라는 이름은 다윗에게도 국민들 앞에 수치가 들어있고 살인이 들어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대명사가 우리아예요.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간접적인 살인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것 때문에 징계도 받고 고통도 많이 받았잖아. 충신을 그렇게 만들고 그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았잖아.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 앞에서 부끄럽기가 짝이 없는데 거기에서 낳은 아들을 다음 왕위로, 다른 왕들 자녀들도 많은데 그 우리아의 아들 중에서 그 왕을 뽑습니다. 근데 그 광경을 보면 다윗이 우리아가 아기를 낳는데, 첫 아기를 낳았어요. 낳는데 그 아기가 7일 만에 죽잖아요. 7일 만에 죽을 때 그때 아기가 죽음 직전에 있는 걸 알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자기가 회개하면서 일주일 동안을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아이를 데려가 버려. 그런데 이제 아기가 죽었다는, 아기가 이제는 생명이 끝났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다윗이 원망도 하지 않고 담담하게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를 받아들이면서 옷을 가져오라. 옷을 단정하게 입고 목욕을 하고 식사를 하고 하나님 앞에 장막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그 다윗의 신앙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고 그랬어요.
예? 여러분들, 내 기도가 응답이 안 되고 하나님이 너무 왜 이렇게 했느냐 원망하지 않았어. 다윗은 그 자기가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그 자녀를 살려달라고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를 안 들으시고 데려갔어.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 앞에서 다윗은 원망하지 아니하고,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 안 되시지만 하나님의 뜻이 계시구나. 그걸 순순히 받아들이면서 여호와 앞에 겸손하게 옷을 단정하게 입고 목욕하고 식사를 먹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 너무 아름다웠다고 그렇게 성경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그 다음에 그 우리아가 임신이어서 아기를 가졌을 때에 나단 선지자가 그 아기를 낳았을 때 나단 선지자가 별명을 지어서 보내서, 솔로몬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의 쿵짝쿵 쿵짝쿵 하는 노래하고 비슷해. 여야디야. 한번 더, 여디디야. 여디디야. 한 따라 여디디야. 이것은 무슨 말이냐? 여호와의 사랑을 입었다는 뜻이야. 그런 별명, 여호와의 사랑을 입었다. 그 다윗이 어려움 속에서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담담히 받아들이면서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다시 자녀를 주었는데 별명이 여야디야야. 하나님의 사랑을 입게 되었다. 응? 솔로몬, 예. 솔로몬의 별명이 여야디야야. 그래서 여디디야. 예. 자, 이게 나이가 들면 자꾸 뭐가 안 맞아. 어저께도 어떤 김삼열 지사님 얘기하는데 이분은 아예 휴대폰을 자꾸 놔두고 다녀서 요만한 가방을 갖고 다녀. 그래 우리 이재영 지사님 보고도 이 노하우를 가르쳐 주는 거라. 자꾸 이재영 지사님도 바쁘니까 이거 놔뒀다가 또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러니까 나처럼 열쇠하고 탁 이렇게 이 지갑처럼 요만한 그 지갑을 하나 탁 다니면은 목에다 딱 걸고 <laughs> 다니니까 그거 없으면 차를 못 타니까 딱 그렇게 지혜를 가르쳐 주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나를 볼 때에 치매라 생각하면 안 돼. 사람 건망증은 사람마다 다 있어. 젊은 사람도 건망증이 있어. 그 날씨가 좀 더우면 여디디아를 여다디아도 한다니까. 예. 그 건망증과 치매의 구분법이 있어. 열쇠를 딱 가지고 어디 놔뒀는지 몰라. 어디 놔뒀지? 휴대폰 어디 놔뒀는지 몰라. 그런데 그거는 건망증이지 치매가 아니에요. 그건 건망증이야. 그런데 열쇠를 딱 들고는 이거 뭐하는데 쓰는 거지? 이게 치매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를 너무 그렇게 이상하게 보지 마라 이거야. 예. 어쨌든 이런 사랑을 받은 이런 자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그가 앞에 보면 상한 심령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이 상한 심령이라는 것은 부서지고 깨어진 거야. 다윗이 자기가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백성들에게 부끄럽지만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져서 왕인데도 왕이 아니라 완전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그 다윗의 겸손하고 그렇게 부서진 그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다윗을 등용하시고 다윗에게 아낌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퍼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는 것이, 다윗은 그래서 역대 왕 중에서 모든 왕들을 심판할 때에 다윗을 기준합니다. 다윗의 길을 걷지 아니하며 하면서 심판하시고, 이자는 다윗의 길을 행하였으며 그를 축복하시고, 이 다윗을 그만큼 왕들 위해서 표준된 왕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은 늘 말하기를 하나님이 상하고 깨어진 심령을 기뻐하시는구나. 산산조각이 나. 그래서 몰약이라는 것은 향기가 나고 이렇게 잡된 것을 썩은 냄새를 다 제거하는 몰약인데, 몰약을 사면은 거기에 이렇게 글씨가 적혀 있대요. 잘 흔드세요. 몰약은 흔들어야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 자신들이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비로소 내 속에서 여러분 향기가 나고 예수 향기가 나고 내 성령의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고 아름다운 향기, 새 사람의 향기가 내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든 연약하고 부끄럽지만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인물들을 보면은 이 사울왕도 얼마나 부끄러웠으면 짐짝 속에 숨었겠어. 예레미야도 하나님 나는 아이라 말을 하지 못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등용할 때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선지자를 선택하십니까? 내가 무슨 선지자로 합니까? 이런 할 때에 그는 너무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이 아이 같은 존재라고 고백하면서 너무 엎드려질 때에 하나님이 쓰셨고, 드고아의 목자 아모스를 선택할 때도 그 아무것도 아닌 그 양치는 목자를 하나님이 등용해서 이스라엘의 사사로 하나님이 높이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겸손하면 들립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으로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들, 하나님이 어떤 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습니까? 그러니까 이 가난한 것은요, 참 좋은 게 뭐냐면 내가 가난하고 의지할 것이 없고 부족한 것이 많으면 교만하진 않잖아. 그리고 하나님만 전적 의지하게 되잖아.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귀하게 쓰신다는 거야. 그 역사의 귀한 인물들은 의지할 곳이 없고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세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반드시 겸손해야 된다. 한 번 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 받는 축복의 길이야. 근데 교만은 하나님 앞에 망하는 길이야. 그러니까 교만과 겸손은 모든 축복과 저주를 갈리는 그 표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이르렀든 사도 바울은 나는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입니다. 어떤 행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나는 만삭되지 못한 죄인입니다. 나는 살인자요 핍박자요. 나 같은 죄인이 용서 안 받아서 하나님 앞에 귀 쓰임 받는 것은 내가 내 공로가 아니고 전적 하나님의 은혜, 나의 평생 자랑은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사울처럼 짐짝에 숨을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주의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귀한 향수는 작은 병에 담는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향수를 지금 몇 년 동안 쓰는 향수가 있어. 많은 향수들이 한 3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게 하나 있어. 그 향이 제일 좋아. 근데 아까워서 많이 못 써. 특별할 때만 한 번씩 써. 예. 그리고 향수가 귀한 거거든. 보통 향수가 아니야. 예. 그 향수는 비싸고 좋은 향수는 조그만 통이에요. 장날에 가서 향수 쓰면 이만한 거 하나 10,000원 이상 하잖아. 요만한데도 몇십만 원씩 가잖아. 향수는. 왜? 귀한 좋은 거니까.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으려면 나는 작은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참 우리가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하면 주님의 귀한 향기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겸손한 자를 찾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겸손하고 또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들이 겸손해야 돼요. 교회가 오늘날 세상에 나타날 때에 과거에 우리 믿음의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부모님들은 참 멋이 있었어요. 참 세상 가운데서 정직하고 빛이 있었어요. 하물며 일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갈 때에 가면 가서 교회 다니나 안 다니나 뭐 물어보면 안 다닌다 같이 지나가 길에서 잡아가지고 너 교회 다니 안 다녀 이렇게 하면 다 안 다닌다 하죠. 할 때 그 일본 형사의 부장 형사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절대 예수 믿는 자들은 거짓말 안 한다. 예수 믿냐 안 믿는 믿는다고 얘기한다. 그러면 잡아오면 된다. 그 정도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실했다는 것을 그들도 인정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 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은 감사하고 겸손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백성 중에서 그 사무엘이 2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서 짝할 리가 없느니라. 백성 중에서 짝할 리가 없다 이 말은 이만한 인물이 없다는 거예요. 이만한 겸손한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나를 포함해서 모든 백성 중에서 이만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가 있느냐. 저 모양 봐라는 거야. 얼마나 왕으로 등용받은 사람이 인치심을 받고 다 모든 사람이 뽑고 뽑아서 하고 또 이미 기름을 부었고 완전히 다 제도적으로도 빠짐없이 선출직으로 딱 선출된 사람인데 부끄러워서 집에 숨어 있어. 아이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나타나? 그런 사람을 찾아서 모시고 온 거야. 이만한 사람이 이스라엘 중에 있느냐 말이야. 그러면서 이 사울은 능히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인물이 되었다 하면서 그를 이렇게 높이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 자신도 이렇게 참 이 사울을 볼 때에 참 모든 사람들에게 자랑하면서 이 겸손한 자를 봐라. 나보다도 낫다 이런 말이야. 모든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겸손한 사람 어디 있느냐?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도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여러분들, 우리가 겸손하면 화목하게 되는 거야. 내가 모든 사람보다 작은 자인데 이런 마음을 가지면 화목의 영, 성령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누가 싫어하고 누가 멸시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사람들도 그를 좋아하는 거예요. 사울이 간신히 모든 사람이 등용하니까 억지에 띠물려서 그 정도로 왕으로 인치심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겸손한 말을 좋아하잖아요. 천냥빚을 졌는데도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은 가서 얘기하는데 빚 받으러 갔다가 갈 때는 성질이 나가지고 돈 받으러 갔는데 그 사람과 대화하는 과정에서 너무 겸손하고 말하는 게 다 들어보니까 그 눈물이 나고 오히려 돈 주고 오는 사람도 있잖아. 그래서 천냥빚도 말 한마디에 갚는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울이 마지막 절에 보니까, 오늘 읽은 마지막 절에 보니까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그는 잠잠하였더라. 모든 사람이 박수치고 이제 환영하는 무리들 중에서도 또 내잘났다는 사람들이 있어. 항상. 아니 뭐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저런 사람을 왕으로, 우리가 왕으로 모시, 우리 그 집 못하겠다. 우리 왕으로 대접할 수 없다. 이런 불량배들이 막 나타나가지고 그를 반대하고 했지만은 사울이 나중에 뒤에 이게 11장에 보면 그를 하나님께서 쳐서 죽이려고 했지만 사울이 이것을 막습니다. 다 그런 걸 막으면서 관용하고 온유하고. 그래서 온유라는 단어는요, 겸손과 함께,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 겸손과 온유는 따라다녀. 한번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 겸손하면요 큰 힘이 있어. 큰 힘이 있는 자는 온유해지는 거야. 여러분, 온유라는 것은 힘이 없어서 굴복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저 사람보다도 힘이 있고 얼마든지 칠 수가 있지만은 관용으로 그를 다 이렇게 수용해 주는 것이 온유한 마음이에요. 온유한 마음. 감정대로 하는 것이 강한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이 나를 감정대로 나를 이렇게 대하고 나에게 이렇게 모욕을 하고 이렇게 했지만은 그 사람을 내가 품어주고 그 사람에게 비난의 말을 듣고도 귀머거리처럼 안 들은 것처럼 귀먹은 사람처럼 못 들은 사람처럼 그것을 그냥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게 사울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마음의 폭이야. 네? 한번 따라서 귀머거리처럼 어떤 사람은 막 그냥 주님의 교회 일하다가 막 간접적으로 누구한테 막 아이고 뭐 했다고 뭐 그런 일 뭐, 자기는 죽으라고 했는데 일한 거가 달리 해석을 하고 자기의 때를 해서 비난하는 것을 듣고는 속이 이만큼 나는 거예요. 에이, 나 이제 교회 일 안 해. 이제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이런 사람들 많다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 들었으나 못 들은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이 아시는데 뭐, 하나님이 아시면 됐지. 하나님이 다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다 축복하시고, 내 중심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안 받더라도 나는 낙심하지 않고 안 들은 사람처럼 잠잠하였더라. 이것이 하나님께 등용하는 사울의 마음이야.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사울을 등용한 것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은 똑똑히 듣고 인간의 말은 내게 비난이 오고 좋게 하든 좋다고 교만하고 우쭐하지도 말고 나를 비난한다고 해서 그를 갈거나 감정으로 싸우지도 말고 담담하게 잠잠하게 이런 관용의 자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마음들이 자꾸 그리스도와 되기를, 예수님 마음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이런 마음을, 그래서 경건은 연습하라 그랬어요. 날마다 연습. 그래서 성질날 일이 있으면 주여 이 기회를 통해서 내 마음을 관용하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다스리고 관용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이 두 사람, 세 사람만 모여도 사람은 반드시 갈등이 있게 돼 있어요. 여러분, 뭐 문제가 없을 수가 없어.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해야 교회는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감리교회의 김태원 교수가 그런 말을 했어요. 그 감리교 교육부에 있었던, 지금은 이제 은퇴하셔서 책을 편찬하시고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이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나는 그 감리교를 잘 모르지만은, 그래서 그분은 감리교의 그 출신이고 감리교 목사님인데, 그 김종우라는 감리교의 감독, 그 장로교 같으면은 교단의 총회장님이에요. 감독이에요. 감독. 감독이면 대단하잖아요. 감독 선거를 하는데 대단합니다. 그래서 감독이 이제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 결선 투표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500명이 투표를 한다면 250대 250이 나온 거야. 김종우라는 이 총회장이 되신 분하고 다른 분하고 된 거야. 그래서 어찌 됩니까? 동일한 투표가 나왔으니까 과반수를 넘어야 되는데 똑같이 나왔으니까 다시 투표를 한 거야.
다음 투표라는 거 어찌 됐겠어요? 또 250대 250이야. 세 번 했는데 또 250대 200이야. 몇 번 했는지 아세요? 감리교 역사 가운데서 총회장 선거를 22번을 선거를 했다는 거야. 22번을 했는데도 똑같이 숫자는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500명이라면 250대 252, 22번이 똑같이 나왔어요. 목사님들이 그냥 이 사람 돼야 된다고 계속 그것만 찍은 거야. 나중에는 뭐 자존심이 상했는지 어쨌든 20번, 20. 그런데 헌법이 선고하게 돼 있었으니까 251대 249가 되도록 그걸 해야 되는 거야. 그래 220 몇 번? 22번을 했는데 안 끝나니까. 그런데 갑자기 창문이 열려 있었는데 창문에서 비둘기 한 마리가 쑥 날아들어가지고는 그 두 사람 총회장인데 김종우 그 총회장님 되신 그 감독님 되신 분 앞에 그 앞에 뚝 앉더래. 그런데 그 목사님들이 안 그래도 지겨워 죽겠고 지금 <laughs> 22번이나 선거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비둘기 한 마리가 딱 날라와가지고 그 감독 위에 딱 앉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목사님들이 그 순간에 머릿속에 딱 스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선거를 했는데 500대 0이 된 거야. 우리가 이렇게 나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비둘기를 보내서 저렇게 우리에게, 비둘기는 평화를 얘기하잖아요. 그 비둘기를 보내서 어떻게 그 비둘기가 창문에 들어온 것도 희한하고 또 그 두 사람 중에서 그 사람 앞에 앉는 것도 희한하잖아. 그게 하나님이 참 기도하면서 자꾸 하니까 하나님이 제비를 뽑듯이 하나님이 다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리 투표를 하니까 세상에 500대 뻥이 나온 거예요. 이게 모든 목사님들의 마음이 일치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는 그 감리교 그 감독 선거에서 나온 이 사실을 제가 이렇게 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우리를 인도하는 우리 하늘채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있으면 비둘기는 평화를 상징하잖아요. 평화가 임하면 사람이 부들부들해지고 갈등과 다툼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그 성령이 임함으로 평화를 이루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나올 때에 그 하늘에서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비둘기 같은 성령이 그에게 임하는 것을 보았다. 그러면서 말 음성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했을 때에 비둘기 같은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는 것을 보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런 그 천하 모든 사람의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는 그 예수님이 왜 그런 평화의 성령이 임재하시는 그런 은혜가 그 예수님께 어떻게 임했겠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다 설명을 정확하게 해놨어. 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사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높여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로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주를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오늘도 은혜 받으신 여러분들 머리 위에 평화의 성령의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불같은 성령이 일어나서 뜨거워지기도 하고 바람 같은 성령이 일어나서 뭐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비둘기 같은 성령의 평화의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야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 어렵고 복잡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충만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무엘상을 또 강의하면서 또 사울이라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을 등용할 때에 또 이렇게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등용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깨끗게 하시고 늘 주님 안에서 은혜 받고 성령 받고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 하나님의 축복과 권능이 나타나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성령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비둘기 같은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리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나타나고 영육간에 강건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영육간의 축복으로 나타나며 교회의 부흥과 선교로 나타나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